지난 이야기. 날씨가 너무 더워진 우리 금매는 편집까지 하기 싫어지는 극단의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 구독자들은 그딴 건 모르고 2주년 신캐로 TOP5나 찍으라고 말하게 되는데, 영상 만들기 귀찮아 쿠쿠루쿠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새롭게 찾아온 등급표 시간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주년이 되면서 여러가지 신캐들도 나오고 이제 메타가 많이 변했잖아요. 메타가 많이 변했고, 그리고 찍은 그 등급표를 찍은 것도 이제 한 두 달이 돼가니까 이제 찍은 시점이 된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등급표는 일단 캐릭터 자체의 성능과 이제 그 캐릭터가 들어가 있는 덱의 다양성, 그리고 그 덱의 티어를 중점으로 제작되었으면 미리 알려드리고요. top 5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한 top 5의 캐릭터는 바로 변신 베지트입니다. 네, 베지트 말할 필요가 없죠. 이제 베지트는 이제 합전에서 주로 쓰이는데 합전의 주 딜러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얘가 변노반 같아요. 변노반인데 변노반의 이제 상위 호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원래는 이제 변노반이 되게 상위 티어에 있던 캐릭터였는데 이제 변노반이 아무래도 속해 있는 데가 극장판밖에 없다 보니까 확실히 변노반보다는 이제 이 변신 베지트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변신 베지트 같은 경우에는 필살기가 엄청나게 강력하고요. 그리고 이제 변신 전에는 좀 몸빵을 해주면서 dragonball도 깎아주는 그런 역할도 하는데, 변신을 하게 되면 극딜에 attacker로 변신을 해서 필살기와 이제 타격 그리고 특수기로 상대를 압박하는 좋은 전술을 보여줄 수 있어서 저는 top 5에 랭크하게 되었습니다. <coughs> 이제 top 4의 캐릭터는 합체 자마스입니다. 네, 이제 2주 전 신캐죠. 2주년 신캐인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합체 자마스의 별이 만약에 7성 이상이고 빨별이다 하시면은 불공급으로 안 죽습니다. 얘가. 예, 역속 딜이 나오면 케프라 그런 걸로 절대 안 죽고요. 변지트나 아니면 노반이나 아니면 꼬공 젠카이 같은 걸로 때리지 않는 이상 진짜 피가 거의 안 달아요. 이제 댐감도 있고 꾸준히 이제 체력도 꾸준히 조금 조금씩 회복도 시켜주는데, 매능을 쓰면은 확 회복이 되고, 거기에 사격딜이 후반에 가면 진짜 강력하고, 궁극기도 진짜 한 명을 엔간하면 원콤을 해볼 수 있을 정도로 진짜 강력한 궁극기를 보유하고 있어서 저는 top 4에 랭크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생각한 이제 top 3의 캐릭터는 초사이어인 2 케프라입니다. 이제 케프라 모두가 아시다시피 가장 좋은 합전 딜러죠.
이제 엄청난 타격 딜, 그리고 타격을 쓸 때마다 타격이 더 강해지는 그런 버프. 근데 이제 타격에 또 사격 암호가 달려 있어서 1대1 대치 상황에서도 더 나쁘지 않은 어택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건 궁극기겠죠. 궁극기가 이제 기절이 달려 있어요. 기절이 달려 있는데 은근 이게 위기 상황에서 많이 터집니다. 네, 이게 은근 내가 좀 위험할 때 터지면은 전세 역전이 가능할 정도로 진짜 기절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뭐지 이제 부활 금지도 달려 있어서 뭐 프리저 같은 거나 아니면 뭐 꼬공 같은 거 요즘 많이 쓰잖아요. 꼬공 젠카이 것 같은 것도 잘 잘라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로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손오공에게 입히는 피해 20% 증가가 있기 때문에 요새 이제 많이 보이는 덱에 이제 꼬공과 카카로토 공을 주로 하는 손오공 덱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제 그 덱에서 얘랑 변지트를 같이 나가게 되면은 얘가 이제 손오공 패버리고 변지트가 초포공을 패버려서 예, 굉장히 좋은 덱 대처 방안이 될 수 있어서 합전 덱에서 무조건 채용해야 될 멤버이기 때문에 전 top3에 랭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한 top2의 캐릭터는 초사이어인 갓 SS 베지터 레전더리 리미티드입니다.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케프라랑 많이 닮아있다고 표현을 하시는데, 이게 이제 순위가 많이 엇갈리는 게, 얘는 일단은 타격에 사격 암호가 없어요. 사격 암호가 없기 때문에 이제 뭐 얘가 뭐 눈치 싸움을 해서 때리거나 그럴 수는 없는데요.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타격딜이 한 대 쓸 때마다 그 코스트 감소가 있고, 그리고 쓸 때마다 세지기 때문에 매능을 쓰고 좁혀버리면은 불배고 뭐고 그냥 싹 다 죽여버립니다. 예. 역속 아닌 이상 진짜 싹 다 죽여버리고요. 그리고 이제 신애기랑 베지터 가족을 올려주는 서포트 능력도 있기 때문에 그런 서포트 능력도 있고, 그리고 이제 커버 체인지 같은 것도 있어서 만약에 얘가 그리고 또 한 대 맞을 때마다 커버 체인지 대기 카운트가 1카운트씩 감소를 해요. 그래서 얘가 뭐 내가 내 뭐 블루 베지트가 맞고 있다, 막 피가 없다 하는데 얘로 교체를 해주면 은근 안 아프게 맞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수기가 또 굉장히 좋죠. 특수기가 체력 회복이 있어가지고 자, 방어, 공격 모든 거를 갖추고 있는, 저는 솔직히 케프라보다는 이 블루 베지터가 좀 더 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궁극기에 교체 불가가 딸려 있어서 만약에 여기 조금 딜이 남았는데 이거를 컷하기에는 상대 풀피 합체 자마스가 있다, 걔가 나오면 상당히 불려질 것 같다 하는데 얘가 궁을 쓰면은 확증적으로 내가 때리던 애를 좁혀버릴 수 있어서 예, 궁극기가 교체 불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top2에 랭크하게 되었습니다. 네, 모두가 예상했다시피 top 1 절대적인 캐릭터는 블루 베지트입니다. 예, 여러분들 모두 아시죠? 알아요. 다 알아요. 베지트 사기인 거 다 알아요. 진짜 개사기예요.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없는 게 없어. 사격암호 있지, 부활금지 있지, 커버 체인지 무시 있지, 거기에다가 타격 쓸 때마다 기록 회복 있지, 매능의 기록 회복 있지, 체력 회복 있지, 거기에 버프 지우는 것까지 있지.
우와, 진짜 엄청난 캐릭터예요. 진짜 레전드 역사상 진짜 전무휴무한 캐릭터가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엄청나게 셉니다. 또 타격딜은 왜 그렇게 센지 진짜 내가 타격도 쓸 때마다 타격을 한 개 또 생성을 해요. 2개까지. 그래서 얘가 총 뭐지? 내가 4개를 들고 있다고 치면은 2개를 생성을 하고 거기에 또 아데베를 쓰면 1개가 더 생성이 되니까 7개, 총 타격을 7번까지 쓸 수 있어요. 얘가 나오면은. 그래서 진짜 엄청나고 또 높이 증가까지 계속 있어가지고 상대 속성에 따라서 또 방어 타입, 타격 타입 하는 증가도 있어서 와, 진짜 너무 셉니다. 네, 얘 단점이라고 하면은 별이겠죠. 제가 지금 5,000개를 추가로 썼거든요. 지금 현질도 좀 더 하고 이번 시즌 보장 같이 싹 다 썼는데도 한 장이 안 나와요. 이씨, 진짜 와, 얼마를 썼는데 지금 얘 삼성 만들어 보겠다고 계속 썼는데도 브롤 연출 나왔는데 빠콩 나오고 진짜 겁나 안 뽑힙니다. 얘. 와, 진짜 한번 좀만 나와봤으면 하는데 진짜 안 나옵니다. 뭐지, 이번에 티켓 주는 걸로 좀 더 도전해보고 이번 빙고 이벤트나 모험 이벤트 주는 걸로 좀 더 도전을 해볼 생각인데, 와, 이거를 진짜 좀 더 뽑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들어요. 진짜 좋은데, 정말 좋은데 뽑기가 너무 어려워. 진짜 내가 이렇게 뽑기 어려웠던 건 처음인 것 같거든요. 솔직히 초배도 삼성 찍었고 빠꿍도 삼성 찍었고, 와, 진짜 부반도 지금 삼성이야. 엔간한 레피들 제가 안 뽑은 게 그 프리저랑 피콜로는 아예 도전을 안 했고, 이제 레피들이 대부분 이제 삼성이거든요. 보천은 이제 안 쓰니까 이성인데 얘 진짜 역대급으로 안 나와요. 진짜 레피 중에서 진짜 얘 개 안 나와요. 와, 얼마나 썼는데 얘가 이씨, 내가 와, 너무 그 단점입니다. 다 좋은데 뽑기가 너무 어려워. 진짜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먹기가 너무 어려워. 나 진짜 뭐지? 한 번이라도 더 먹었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이제 저를 위한 좀 뭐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저 겐톡이나 아니면 이제 투입 같은 거에 이제 저 쳐보시면 나오니까요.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720명이 됐는데요. 이제 300명 더 가면 저도 이제 돈이 나오니까 그런 걸로 이제 이런 도전해 봐야겠죠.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모두들 이제 블루 베지트 남들 먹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시죠.